안녕하세요, Soyoung입니다. 오늘은 미국이 동양 여자를 생각하는 이미지 이 탄을 가져와 봤는데요. 제가 일 탄에서 잘 말씀을 잘 못해가지고 횡설수설했던 것도 있었고, 그리고 댓글들을 제가 읽어보니까 제가 더 다뤄야 될 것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이 탄을 준비했어요. 그래서 일단 댓글들을 읽으면서 제 얘기를 풀어나가 볼게요. 베베미 님이 이렇게 댓글 달아주셨는데요. 이렇게 하셨어요. 전 아직도 exotic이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어요. 주로 하파한테 쓰던데. 이 단어 exotic, 이 뜻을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단어책에 읽으면 beautiful, handsome in a unique way 라는 뜻이 있고, 아니면 anyone that is foreign and different but beautiful at the same time. Basically, anything that is not white. 그러니까 백인처럼 생기지 않았다는 뜻이 한마디로 exotic이라는 게. 다른 나라에서 와서 신비롭고 이국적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냥 백인 사람들 눈에는 자기네 나라 사람들이 그렇게 그렇게 보이다가 다른 나라에서 온 사람을 보니까 그게 너무 신기하고 이뻐 보이는 거죠. 그래서 하파라고 하셨는데 하파는 어, 하와이안이나 도- 섬에서 온 사람들을 칭하는데요. 피부톤이 어둡고 구릿빛이면서 머리카락이 검고 어둡고 이런 사람들을 칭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멕시칸이나 아니면 Hispanic girls 있죠. Hispanic Latinas 이렇게 말하는데 Latinas들을 그렇게 많이 exotic이라고 얘기하고, 그 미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저희 동양 사람들이 되게 다르게 생겼기 때문에 이국적이고 신기하고 좋게 바라본다는 것이죠. 다음으로 할게요. 이 댓글은 제가 그 이탈리아에서 여행 갔을 때 겪었던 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에 대해서 그 catcalling 너무 심한데 그거 그냥 동양 여자라서 무시하나? 이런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귀여워 미님이. 아, 근데 저도 갔을 때 같은 생각을 했어요. 정말 똑같은 생각을 했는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저희의 자격지심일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우리를 쉽게 본다는 그 인식 때문에 지금 이렇게 대하는 건가? 저도 그런 생각 수도 많이 했는데 그 그냥 그럴 수도 있죠. 그런 남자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받은 저의 느낌은 그게 아니고 그냥 여자, 이 여자 저 여자한테 그냥 추파되는 거예요. 걔네들이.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면 저만 슬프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 다음 댓글은 제이엔케이님 이 달아주셨는데 뭐라 그랬냐면 모든 옐로우 피버가 그런 건지는 모르겠고 암튼 아시안 여성이 순종적일 거라는 환상도 한몫하는 것 같아요. 어, 한국에서도 일본 문화 좋아하는 남자들 중에 일본 여성이 순종적이라는 환상에 빠져 있음을 숨기지조차 않는 경우가 가끔 사실 인터넷에선 꽤 자주 있고요. 즉 찌질이 음, 음 새끼들이라는 거. 다른 인종이나 다른 나라 사람에 대한 환상을 갖는 건 자유지만 그 이유가 만만해 보이고 자기가 상대방을 통제하고 싶기 때문이라면 분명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러니 보통 사람은 그게 뭐냐 싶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드네요. 근데 해외여행하다 보면 심심찮게 만난다는 거. 자, 이렇게 댓글 달아주셨는데, 자, 첫 번째 다시. 모든 옐로우 피버가 그런 건지 모르겠고 암튼 아시아 여성이 순정적일 거라는 환상도 한몫하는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요. 아시안 여성이 순종적일 거라고 생각하는 환상이 한몫을 한다는 건데요. 자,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생각하셔야 될 게 일단 순종적으로 생각하는 건 맞아요. 근데 막 순종적이라고 해서 내가 이 사람을 막 컨트롤할 수 있고 지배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극단적인 좀 또라이 같은 남자들의 생각 말고 그냥 평균적으로 순종적이다라는 말을 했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 어떻게 보면 순하고 착하다는 거예요. 동양 여자가. 근데 왜 그렇게 되냐면 저희 문화적으로 동양하고 서양이 굉장히 달라요. 동양 나라에서 리더십 있는 사람, 서양 나라에서 리더십 있는 사람에 대해서 설명을 하라 그러면 동양 사람들은 이렇게 할 거예요. 자기 주장이 강하지 않고 우리 팀원들의 의견을 다 같이 듣고 뒤에서 이렇게 잘 조율하고 검소하고 자랑하지 않고 자기 스스로 좀 낮추고 그런 느낌의 리더를, 리더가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반면에 서양은 내 자기 주장이 강해야 되고 나, 내 스스로를 내세워야 되는 거예요. 잘 못해도 난 잘한다 라고 자신만만하는 그런 게 있어야 되고 절대 내 자신을 낮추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나를 과대평가하는 게 좀 있어요. 반면에 동양 사람들은 자기를 과소평가하죠. 난 항상 부족해, 난 항상 완벽하지 않아, 난 이걸 더 해야 돼? 그런 것도 있고 문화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이건 바꿀 수가 없어. 뭐 이거를 이해를 하는 사람들이 이제 이해하겠지만 그걸 모르니까 그냥 서양 사람들 입장에서는 동양 여자가 아니면 동양 사람이, 동양 여자가 아닌 그냥 동양 사람들 전체적으로 되게 순하고 착하다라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동양 여자하고 백인 여자하고 돈 버는 것은 미국에서 비슷해요, 사실. 돈 버는 그 월급이 비슷한데 좀 미국에 높은 직책이 있는 동양 여자는 많지 않아요. 그 이유가 바로 이런 편견 때문인 거예요. 자, 다음 댓글 읽어볼게요. 지원 비윤, 비, 지원변, 변, 비윤, 비윤, 지원균 인 거. 헐, 옐로우 피버를 모른다니. 미국 여행 다니면서도 그 짧은 새에 정말 정말 기분 나쁜 일들이 많았는데 오리엔탈리즘과 misogyny의 끝판왕. 소연님이 말한 대사도 똑같이 들어봤어요. I love Asian girls. 요새는 단순 에이시, 아시안뿐만 아니라 코리아부도 많아져서 다짜고짜 카톡 물어보고 한국 여자 좋아, 한국 어쩌고 또 다른 stereotype이라고 생각해요.
저도 공감합니다. 자, 코리아분은 한국의 문화를 동경하고 좋아하는 건데 우리 한국 나라를 좋아하는 그 문화가 되게 케이팝 아이돌 아니면 스타들 한국 드라마에 되게 끼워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아, 모든 한국 남자들은 이럴 거야. 모든 뭐 한국 여자들은 이럴 거야. 이런 그 문화만 봐- 보고 나서 좋아하는 거예요. 현실이 아닌 이 어떤 한 면만 보고 우리나라 사람이 다 이럴 거라고 한꺼번에 생각을 해서 코리아분도 저도 좋게 보진 않아요. 그리고 또 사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는 그렇게 아이돌이나 그런 거에 관심이 없어요. 뭐 잘생겼다 이러고 좋아하긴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그룹의 멤버 이름을 막 한 명 한 명씩 다 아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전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그런 애들이 저한테 와서 그 한국 문화를 얘기하면 제가 오히려 걔네들한테 배우거든요. 어느 정도 맞는 면이 있지만 그게 다는 아니잖아요. 그 다음 질문. 망고 파파야님이 데, 댓글 달아주셨는데 비티에스가 터지고 나서 미국인들이 한국에 대해 생각하는 관점이나 인식이 바뀌었는지도 궁금해요. 플러스 인지도? 자, 솔직하게 말씀드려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비티에스 그렇게 사람이 많이 알지 않아요. 아, 알 사람만 알아요. 미국은 워낙에 나라가 크기 때문에 어, 이게 엄청나게 인기가 많다고 해도 나 스스로가 그 분야에 대해서 관심이 없다면 알 수가 없어요. 비티에스 노래를 들은 분 적은 많을 텐데 그리고 또 노래가 또 여기저기서 많이 들려요, 미국에서도. 근데 노래는 들어도 이 가수가 정확히 누군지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경우도 많고 뭐 캘리포니아 가면은 다 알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제가 사는 그냥 미국이 얼마나 큽니까? 제가 사는 동네에서는 솔직히 물어봤을 때 아무도 몰랐어요. 제가 보여주니까 아, 얘네들 티비에서 얼핏 본 것 같은데 걔네들이 비티에스구나? 그냥 뭐 이런 애들도 있고. 그래서 뭐 비티에스 자체를 놓고 보자면 그렇게 인지도가 막 다 알아보는 정도는 아니고요. 미국인들이 한국에 대해 생각하는 관점이나 인식이 바뀌었는지 궁금하다고 하셨는데 이 생각하는 관점이나 인식 자체가 별로 없어요. 그냥 한국은 뭐 북한이 있다? 뭐 이 정도고 그 뒤에 그냥 아는 내용이 자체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생각을 바꿀 관점이나 이런 게 없어요. 근데 미국 사람들은 아는 사람들은 되게 와 좋다고 엄청 좋아하죠. 다음, 다음 댓글로 넘어갈게요. 최은서님이 댓글 달아주셨는데요. 어느 나라나 그런 오타쿠 같은 놈들이 있는데 동양 여자만 좋아하는 사람. 근데 나쁜 사람 아니고 그냥 동양 여자만 더 좋아하는 남자들 꽤 있어요. 이거 맞아요. 그런데 대부분은 한국인을 접했거나 아니면 한국에 가봤거나 그런 경우가 많고 그렇지 않은데도 동양 여자만 좋아하는 애들은 좀 땡땡인 경우가 많아요. 이것도 맞습니다.
왜 왜소하고 소심하고 키 작고 약간 진짜 그런 경우가 많더라고요. 팩트입니다. 음. 전 이탈리아 살았는데 이탈리아는 그냥 동양 여자가 인기 많아요. 신비로움 맞아요. 그건 우리나라도 북유럽 막 신비롭게 여기는 것처럼 이쁘고 상냥하다는 인식. 전 그거 칭찬이라고 봐요. 착하고 상냥하고 이쁘다라고 생각하는. 그리고 확실하게 중국인, 한국인, 일본인하고 동남아 아니면 뭐 베트남 그런 사람들하고 동양인을 좀 나누게 봐요. 왜냐면 옛날에 베트남 전쟁 있었잖아요. 베트남 전쟁 있었을 때 미국의 신문사나 이런 포털 사이트나 이런 게 이미지 사진들을 찍어서 보내면은 동양 나라가 너무 못 살고 조금 어, 교육받지 못한 그런 이미지가 많았어요. 그래서 그 이미지가 미국 사람들 뇌에 아직도 박혀 있어서 그런 베트남이라든가 그런 나라들, 타일랜드라든가 그런 나라 사람들을 보면 아, 얘는 조금 교육을 받지 못한 사람이다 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고요. 중국, 일본, 한국 사람들은 되게 똑똑하다는 라는 그런 인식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뭐 물론 한국 남자들은 이거 인정 안 하고 걔네가 너네 성적 대상으로 보냐고 열폭하지만요. 이게 성적 대상으로 바라본다고 생각하고 막 그렇게 막 그냥 미국 남자를 욕하거나 다른 나라 욕하거나 그렇게 하는 거 솔직히 옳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렇게 막 심하게 그렇다라고 무조건 생각하는 사람들을 얘기해보면 스스로 동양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댓글 다 읽어봤고요. 제가 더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래요. 모르니까 그럴 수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우리가 가르쳐주면 돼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뭐 동양 여자를 좀 밑으로, 자기 밑으로 보고 지배하려고 그러고 어, 그렇게 다가온다? 하, 걔, 걔네들은 그냥 저희가 불쌍히 여겨주고 욕할 가치도 없어요, 사실. 걔네들을 그냥 불쌍하게 여기면 아휴, 네가 못 배워서 그렇구나. 네가 정말 세상을 정말 못 사는구나. 그런 인간은 솔직히 동양 사회뿐만 아니라 백인 사회에서도 그렇게 환영을 받는 그런, 그런 사람은 아닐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일 탄에서 하지 못했던 이 탄의 얘기에 대해서 좀 더 다뤄봤는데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제가 또 뭐 삼 탄을 가져오던가 사 탄을 가져오던가 계속 제가 말하고 싶은 게 있으면 계속 가-, 가져올게요. 이제 댓글 달아주신 분들에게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댓글을 다 읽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댓글이 정말 저에게 힘이 됩니다. 안녕히 계세요.